선우은숙의 아들은 엄마가 재혼하기 때문에 엄마를 보지 않기로 했다. 부끄러워, 저런 엄마는 차라리 없는 게 좋을 것 같다. 속상한 선우은숙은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도 잘못이야. 다음과 같은 자세한 내용입니다. 최근 선우은숙은 전 방송인 유영재와 육십사 세의 나이로 재혼을 발표해 시청자들의 놀라게 했습니다. 지난 칠 일 방송된 에스비에스 동생이몽이 너는 내 운명에서 선우은숙은 남편 유영재에 대해 언급했습니다. 선우은숙은 결혼 한 번은 너무 시끄러웠지 않냐. 저는 결혼 이혼 과정이 다 시끄러웠다. 다시는 세상에 주목받는 일이 싫다. 언론에 내 이름 그런 일로 거론되는 게 싫다 해서 정말 재혼은 생각도 안 해봤다고 털어놨습니다. 이어 혼인신고도 그랬다. 그런데 한 사람이 날 이렇게 변화시킬 수 있구나 싶더라. 저는 사실 나의 부끄러운 얘기지만 정말 행복하다라고 재혼 소감을 밝혔습니다. 특히 두 사람은 만난 지 팔 일 만에 결혼을 약속했다고 털어놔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. 선우은숙은 또한 아들이 그녀의 새 남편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 것 같고 그는 이 결혼을 반대했다고 전했습니다. 선우은숙은 내 아들은 내가 너무 늙었다는 이유로 내가 재혼하는 것을 처음에 매우 반대했다. 내 아들은 나에게 엄마가 사랑에 눈을 멀려요. 그는 좋은 사람이 아니다. 그렇게 말했는데 제 생각에는 한 사람은 좋은지 좋은지 그 옆에 있는 사람만 잘 알 수 있어. 그래서 나는 내 마음을 맞아요라고 했습니다. 아들이 저런 엄마는 차라리 없는 게 좋을 것 같다는 말에 그녀도 마음이 아팠습니다. 그러나 많은 반대에도 불구하고 선우은숙은 여전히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하기로 결정했습니다. 그녀는 늦으면 여전히 행복할 권리가 있다고 주장했습니다.